아브라함. 갈대 우르라는 동네에 아브람과 사래라는 부부가 있었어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래요. 아이를 달라고 기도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나타나셨어요. 너는 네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창대케 하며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예.
아브람, 왜 갑자기 이곳을 떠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이 어서 준비하고 갑시다. 조카 롯도 준비 시켜요.
어디로 가시게요?
나도 모르겠소. 하나님께서 무조건 이곳을 떠나라고 하셨소.
그들이 처음 머문 곳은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러나 그곳은 너무나 살기 힘든 땅이었지요.
가뭄이 끝날 때까지 애굽에서 지내야 해요?
또 이사가요? 사래, 애굽에 가거든 당신이 내 아내라는 것을 말하지 마시오. 그들이 당신을 차지하려고 나를 죽이려고 할 거요. 예? 뭐 때문에? 애굽의 바로 왕궁. 우리는 가뭄이 심하여 이곳에서 당분간 머물고자 합니다.
이거 참, 왜 모두를 애굽으로 오는 거야? 이곳, 이곳이 무슨 오아시스로 보이나? 이봐, 저 여자 예쁜데? 이, 이거 보쇼. 저 미인은 누구뇨?
제 여동생입니다. 군사들은 왕에게 사래를 안내했어요. 여동생을 데려가겠다. 그런다 그날 밤 바로의 성에 알 수 없는 전염병으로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왜 부인을 네 동생이라고 했느냐? 부인을 데리고 당장 나가거라. 아브라함과 그의 일행은 바로가 준 선물 가지고 세겜 땅으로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아브라함은 부자가 되었답니다. 하지만 그들이 소유한 재물이 많아지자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욕심으로 인해 싸움이 붙었어요. 오늘은 우리 양이 먹어야 할 차례야. 우리 양은 어쩌라고? 네 목자와 내 목자들이 서로 다투니 이곳에서 헤어져 각자의 길을 가도록 하자.
엄마, 근데 뭘 먹어요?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예, 삼촌, 저는 소알까지 이르는 요단들을 택하겠습니다. 아브람과 롯은 각자가 정한 곳으로 갔어요. 도대체 이 척박한 곳에서 어떻게 양을 가, 기르라는 거야? 우리 주인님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 그날 밤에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길, 내가 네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하겠다. 또한 그 많은 땅도 네게 주겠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서 짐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브람 주인님, 아브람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리 호들갑이냐?
소돔의 롯 주인님이 도적들에게 재물도 빼앗기고 뺏기고 잡혀갔습니다.
롯이 포로로? 어서 군사를 소집하여라. 아브람은 집에서 훈련된 군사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뒤를 쫓았어요. 다메섹의 호바까지 그들을 쳐부수고 롯과 롯의 재물도 찾았답니다. 그리고 아브람이 사웨라는 골짜기에 도착하였을 때 살렘왕 멜기세덱 제사장이 그를 맞고 축복해 주었어요. 아브람과 사래는 행복했지만 둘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 여보, 이제 저는 늙어서 아이를 낳지 못해요. 차라리 제 몸종 하갈을 통해 아이를 얻으세요. 음, 당신의 생각이 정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얼마 지나지 않아 아브람과 하갈 사이에 아기가 생겼어요. 그러자 착했던 하갈도 교만해져서 사래를 무시했답니다. 아브람, 하갈이 나를 업신여기고 있어요. 하갈은 당신의 몸종이니 알아서 하시오. 무시당한 사래는 하갈을 괴롭히기 시작했고 하갈은 견디다 못해 몰래 도망을 쳤어요. 하갈아, 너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 것이냐? 저는 여주인 사래를 피해서 도망가는 중입니다. 너는 다시 돌아가서 네 주인에게 복종하도록 해라. 그러면 너에게서 수많은 자손이 생기게 하마. 하갈은 다시 돌아가서 마침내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이 태어났어요. 오, 잘생겼다. 너를 이스마엘이라고 부르마. 아브람아, 너의 이름이 이제부터 아브라함이라고 하고 사래는 사라라 부르거라. 또 너희 중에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이 지킬 약속이다. 네, 하나님. 제일 먼저 아브라함이 스스로 나서서 할례를 받았어요. 세 나그네의 방문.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가 이렇게 풍성하구나. 어느 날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밑에 앉아 있을 때였어요. 어서 오십시오. 제 집에 가셔서. 세 명의 나그네가 먼 길을 지나서 아브라함에게 왔어요. 어서 오십시오. 제 집으로 가셔서 음료수와 음식을 드시고 쉬어가세요. 고맙다, 아브라함.
사라, 어서 떡을 만들고 송아지를 잡아 요리를 하세요. 예, 아브라함.
알, 알겠습니다, 주인님.
아브라함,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예, 장, 장, 아니, 장막 안에 있습니다.
내가 일 년 후에 다시 오마. 그때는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크크크. 내 나이가 몇인데 말도 안 돼. 사라야, 어째서 웃느냐? 여호와께 불가능한 일이 있겠느냐? 분명 아들이 생길 것이다. 저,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로 가시, 가는 길이십니까? 우리는 지금 소돔으로 가는 중이다. 그곳이 죄가 많은 곳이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러다가 선한 사람이 죽으면 어떡합니까? 그 성에 선한 사람이 오십 명이 있어도 멸망시키시겠습니까? 오십 명이 있다면 용서하겠다. 오십 명이 안 되고 삼십 명, 아, 열 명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곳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소리 없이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은 그를 떠나 소돔성으로 갔어요. 이곳은 소돔성. 여기에 사는 롯은 죄 많은 백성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어요. 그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났어요. 집이 누추해도 들어오셔서 하룻밤 쉬어가세요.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그때였어요. 이봐, 롯, 문 열어! 네 집에 수상한 사람이 있다는 소리를 들었다. 어서 밖으로 보내! 내가 그들을 혼내주겠어. 이게 무슨 짓이오? 이분들은 나의 손님이니 당신들하고는 관계가 없소. 잔소리 말고 빨리 내보내지 못해. 안 그러면 너부터 혼내주겠다. 어서 내보내. 사람들이 롯을 해치려 하자 사자들이 롯을 집 안으로 데려가고 문을 닫아버렸어요. 롯, 걱정 말고 어서 들어오너라. 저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가족들을 데리고 이곳에서 피하도록 해라. 하나님께서 이 소돔성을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사람들이 롯의 집 문을 부수고 들어오려고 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눈을 부시게 했어요. 어, 앞이 안 보인다. 어, 내, 내 눈이 어떻게 된 거야? 그 틈을 타서 롯은 사람들 사이에 있는 딸들의 약혼자에게 같이 도망치자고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모두 비웃고 조롱했어요. 롯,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어서 여기 있는 가족들만 데리고 떠나거라. 이곳을 벗어나고부터는 결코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된다. 롯과 그들의 가족이 소알로 갈 때 하늘에서는 불과 유황이 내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돌아보지 말라고 경고한 것을 잊어버린 롯의 부인은 그것을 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답니다. 그렇게도 돌아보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이삭을 낳은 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신 거요?
아브라함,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제가 아이를 낳았어요. 여보, 아들이에요.
오, 그래. 하나님께서 정말 약속을 지키셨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쁨의 아들이므로 이름으로 이삭이라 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어. 주인님의 나이 벌써 백 살이신데 아브라함의 진짜 상속자가 태어난 거야. 이삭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무럭무럭 자랐어요. 축하합니다, 주인님. 자, 오늘은 내 아들 이삭의 생일이니 모두들 마음껏 먹어라. 하지만 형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는 것을 본 사라는 이스마엘이 항상 이삭을 괴롭혀요. 그들을 쫓아내주세요. 둘 다 내 아들인데 어쩐다. 아브라함아, 사라의 말을 들어주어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식만이 네 후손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하갈, 당신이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니 두려워 말고 가시오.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오직 하나님만 아시오. 뜨거운 사막에서 두 사람은 목말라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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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목이 말라요. 물 좀 주세요.
이 뜨거운 사막 어디서 물을 찾는단 말이냐. 오 하나님. 그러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하갈아, 일어나라. 네 손으로 네 아들의 손을 붙잡아라. 내가 이스마엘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나님께서는 하갈의 눈을 밝히셨어요. 무, 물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다. 자, 이스마엘, 어서 마셔라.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다.
이제 살 것 같아요.
그래, 우리 두려워하지 말자. 하갈과 이스마엘은 다시 사막을 걸어갔어요. 이스마엘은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되었고 애굽 여인과 개, 결혼했어요. 그리고 큰 부족의 지도자로 성장했답니다. 제물로 이삭을 드린 아브라함. 이삭은 어느덧 소년이 되었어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오, 이삭이구나. 참 잘 자랐구나. 도련님은 우리 부족의 희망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아브라함아, 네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그를 제물로 내게 번제를 드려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제물로 쓰시는 걸까? 하나뿐인 아들인데. 그러나 순종해야 해.
주인님, 나무와 땔감을 준비했어요. 아버지, 제단에 말씀나무는 준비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양은 어디 있어요?
제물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이란다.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이삭은 장작을 지고 따라오너라.
예, 아버지.
제단을 다 쌓았으면 이리 오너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묶고 제단에 올렸어요. 너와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순종해왔다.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다오. 아브라함아, 멈춰라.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네가 얼마나 나를 경외하는지 알아노라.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자 수풀 속에 양 한 마리가 걸려 발버둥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삭 대신에 쓰실 양을 예비하셨구나. 아브라함은 양을 잡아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곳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라고 일컬을 것이다. 그때 두 번째 음성이 들렸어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이니 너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데리고 종들과 함께 브엘세바로 갔어요. 이후에 사라는 백이십칠 살로 죽었답니다. 아브라함도 점점 나이가 많아졌어요. 그는 늙은 종을 불러 말했어요. 이삭의 결혼을 위해 하란으로 가서 신부감을 찾아보게. 하나님께서 자네의 길을 지켜주실 것일세. 아브라함은 기도드렸고 그의 종도 하란을 향해 가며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도련님에게 맞는 신부감을 예비해 주세요.
하란의 한 우물가에 도착한 종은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여인이 저와 제 낙타까지 물을 주실 물을 준비해 준비해 준다면 제 주인을 제 주인 이삭을 위해 예비하신 신부감인 줄 알겠습니다. 리브가, 나 먼저 갈게.
응, 잘 가.
제가 목이 말라 그러던데 물 좀 마실 수 있을까요?
예, 그래, 그, 그, 예, 그러세요. 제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물을 줄게요.
아, 찾았다. 주님, 감사합니다.
리브가는 낙타에게도 물을 주었어요.
물맛 캡. 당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아니, 브두엘의 딸 리브가입니다.
혹시 당신의 집에서 하룻밤을 쉬어갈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하세요.
그 종은 자신이 이곳까지 찾아온 이유를 자세히 말했어요. 리브가야, 네 생각은 어떠냐? 네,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가겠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됐습니다. 그럼 리브가를 데려가십시오.
이것은 저의 주인 아브라함이 보내신 것입니다. 받으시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출발하십시오. 종은 리브가를 데리고 돌아오는 길에 브엘라해로이에서 이삭을 만났어요. 아, 저분이 이삭 도련님이십니다. 우와, 눈이 부시다. 정말 내 아내가 되어주시는 건가요?
당신도 정말 멋진 분이세요. 오하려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삭의 결혼식은 아주 성대하게 치러졌어요.
좋아하시는 주인님 얼굴 좀 봐.
이삭 도련님의 얼굴은 또 어떻?
자, 어서들 먹어요.
아브라함은 죽기 전 자신의 모든 재산을 이삭과 리브가에게 주고 그들을 축복해 주었어요. 둘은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나 행복했답니다.